아일랜드 독립운동가 마이클 콜린스는 강렬한 의지와 실용적 리더십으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가 남긴 말 중에서 사료에 자주 등장하고 공신력 있게 전해지는 문장들을 선정해 해석까지 함께 적어봅니다. 일. 오늘 아침 나는 내 사형 선고에 서명했다. 영국과의 조약에 서명한 뒤 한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 결정이 많은 반발을 부르고 자신에게 죽음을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일랜드의 미래를 위해 책임있게 결단을 내렸다는 뜻입니다. 이. 우리는 조국의 자유를 위해 싸우고 있을 뿐이다. 독립전쟁의 본질은 복잡한 정치가 아니라 나라가 자유롭기를 바라는 아주 단순하고 순수한 이유라는 뜻입니다. 삼. 우리 국민이 더 나은 삶을 원한다고 해서 그것이 죄가 될 수는 없다. 독립운동을 반란으로 규정하려는 시각을 거부하는 말입니다. 국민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은 정당하다는 선언입니다. 사. 우리가 포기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의 대의는 사라지는 것이다. 독립운동의 승패는 전투력보다 의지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끝까지 지속할 힘이 가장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오. 아일랜드가 스스로 자신을 다스릴 수 있음을 세상에 보여주어야 한다. 독립은 단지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나라를 스스로 운영할 능력을 증명하는 과정이라는 그의 생각을 나타냅니다. 육. 나는 싸움도 죽이는 일도 싫다. 그러나 해야 한다면 내가 하겠다. 그가 폭력을 사랑한 전사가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국민을 대신해 앞장서야 했던 책임감 있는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칠. 승리는 가장 강하게 때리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오래 버티는 사람에게 온다. 독립을 이루는 힘은 폭력의 크기가 아니라 인내와 지속성이 있음을 강조한 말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결국 나라를 세운다는 뜻입니다. 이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